중요한 건 그, 그 부분이라고 생각해요. 아까 말씀드린 기준이 어디까지냐 하는 부분인데 어, 문재인 정부뿐만이 아니고 이재명 대표도 정책적인 부분이라든가 노선상에 잘못이 있으면 비판해야 됩니다.
예.
비판해야 할 거는 비판해야 되고요. 그리고 자산으로서의 지도자로서의 가치가 있는 사람은 또 모시고 가는 겁니다. 그러나 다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, 사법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우리가 이 정권을 검찰 독재 정권이라고 규정을 했잖아요. 그러면 그, 그들이 휘두르는 칼이 정당하다라는 이야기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그 부분만큼은 물러설 수 없는 부분이다. 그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. 네.
예. 좋습니다.
그, 어, 나도 뭐 박진영 씨한테 한번 건의하려고 전화 어, 마이크 들었는데요. 그거 지금 뭐, 뭐 연동형이니 백이병이니 뭐 하는데 나는 그것보다도 서로 그냥 국민의힘이 받아들일 만한 그 제안을 하는 게 맞지 않나. 국민의힘은 지금 백리병을 주장하는데 나는 그런 형태보다도 앞으로도 비례대표가 숫자가 늘어야 본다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티케이 같은지 이런 지역이라든지 뭐 특히 호남주의 특수 지역의 권역별을 하자 그러면 그건 서로 될 수 있는 타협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. 그래서 대구에서 국회의원들이 나올 수 있게끔 우리가 말하자면 석패율 제로 하든지 그건 자기들도 저희들도 받을 수 있는 거고 어, 국회의원 숫자가 <clears throat> 우리나라가 인구에 비해 너무 적어요. 사실은 너무 적다 보니까 소수의 특권화되고 자꾸 이렇게 되는 기조가 되는 경향이 있으니까 아, 내 생각 같으면 한 삼천 명 해가지고 보좌관까지 전부 국회의원 만들어버리면 아주 아주 우리 뭐 대구에서도 여러 명 민주당 되고 이럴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런 것도 이제 뭐 한 삼십이도 오십이도 얼마 많이는 안 하더라도 그 부분을 늘리자. 난 그거는 그런 정도는 충분히 되지 않을까. 그래서 그런, 그런 파이도 키우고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민주당 같은 말하자면 제대로 된 정당이 정권을 잡았을 때 그거 좀 더 뭐 수기하고 해서 뭐 연동형을 하든지 뭘 하든지 그때 다음 문제가 아니고 요번에 그렇게 해서 어떻게나 윤석열 이놈을 빨리 끝, 끝장을 내야 되니까 그게 지금 제일 중요하고 그러려면 티케이가 국회의원 한 명도 없다는 이런 이런 있어서는 안 될 이런 말하자면 지역적인 그걸 있으니까 꼭 그거는 저 석패율 같은 걸 그 중앙당에다 한번 상의를 해가지고 그런 건 뭐 걔들도 받을 것 같아요.
저도 이 부분 좀 궁금한 부분이긴 한데 지금 국회의원 수가 삼백 명이잖아요. 우리가 국민들이 생각하기에는 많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어, 국회의원도 줄이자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오히려 또 늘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분 계시거든요.